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이번 시간은 빠른 즐겨찾기 기능인 Quick Favorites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우선 환경 설정 관련 변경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기존의 환경 설정 창에는 변경한 설정을 저장하기 위한 Save Preferences 버튼이 있었는데 이것이 메뉴로 변경되었습니다. 이제 Auto Save Preferences의 체크를 켜두면 설정이 자동으로 저장됩니다. 설정이 저장되는 시점은 블렌더를 종료할 때 자동으로 저장됩니다. 만약 이전처럼 지금 즉시 저장하고 싶다면 Save Current State를 누르면 됩니다. Revert to Saved는 마지막 저장한 설정으로 복귀합니다. Reset to Defaults는 환경 설정을 공장 초기화합니다. 자동 저장 덕분에 Quick Favorites도 사용하기가 편해졌는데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Quick Favorites는 단축키 Q키를 누르면 메뉴 형식으로 나타나는 기능입니다. 이것은 여러 기능을 메뉴에 등록하여 빠르게 접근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 헤더의 메뉴에서 접근할 수 있는 기능 중 하나를 등록해 보겠습니다. 원하는 메뉴 항목에서 우클릭하면 팝업 메뉴가 뜨는데 여기서 Add to Quick Favorites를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이 항목이 Quick Favorites 메뉴에 등록되어 빠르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Toolbar 도구도 여기에 등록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마찬가지로 원하는 도구를 우클릭한 뒤에 Add to Quick Favorites를 선택하면 됩니다. 어떤 기능이 Quick Favorites 메뉴에 등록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그 기능의 메뉴나 UI를 우클릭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만약 Add to Quick Favorites 메뉴가 표시되지 않는다면 당연히 그 기능은 Quick Favorites에서 사용할 수 없습니다. Overlay 기능 중 일부도 Quick Favorites에 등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바닥의 격자를 켜고 끄는 옵션을 등록해 보겠습니다. 등록된 항목을 빼고 싶다면 Quick Favorites 메뉴를 띄운 뒤 해당 항목을 우클릭하고 Remove from Quick Favorites를 선택하면 됩니다. 바로 삭제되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는데 메뉴를 다시 불러보면 삭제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Quick Favorites 메뉴는 편집 모드마다 별개의 메뉴로 분리하여 구성됩니다. 다시 말해 Object 모드에서 등록한 항목과 Edit 모드에서 등록한 항목이 따로 관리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Object 모드에서 Sphere 추가를 등록한 뒤 Edit 모드에서 Quick Favorites 메뉴를 다시 호출해보면 메뉴 항목이 없다고 표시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Edit 모드에서 항목을 등록하고 다시 Object 모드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신 것처럼 Object 모드와 Edit 모드뿐만 아니라 모든 편집 모드마다 메뉴 항목이 따로 관리됩니다. 그리고 Edit 모드에서는 데이터의 종류에 따라서도 개별 관리됩니다. 다시 말해 Edit 모드에서는 mesh와 커브는 따로 Quick Favorite을 관리한다는 말입니다. 예전 영상에서 Quick Favorite은 저장되지 않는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실제는 Preferences 창에서 환경 설정을 저장하면 Quick Favorite도 함께 저장되는 것을 모르고 잘못 전달해 드렸습니다. 지금은 환경 설정이 자동으로 저장되기 때문에 Quick Favorite을 사용하기가 좀 더 편해졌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